관함뉴스.
안녕하세요, 관암입니다. 예, 그 북한의 농장 홈페이지에서 이제 한 달에 한 번 이제 과일 당첨자 발표를 하는데요. 예, 이제 지금 생산되는 과일 중에 하우스귤을 이제 추첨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 예, 총 107명 응모를 하셨고요. 여기서 세 분을 뽑아서 이제 추첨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 예, 일단 하우스귤 보여드릴게요. 예, 하우스귤은 이제 적으면 적을수록 맛이 좋습니다. 예, 이렇게 보시게 되면 껍질도 얇고, 하우스귤의 특징이 새콤함이 없고 달콤함만 있다는 게 특징이에요. 예, 맛이 좋습니다. 맛이 좋습니까?
네.
예, 맛은 좋습니다. 예, 하우스귤.
형아, 이것 봐봐라. 형아도 이거 있지.
아들 조용하고. 예, 이렇게 하우스귤, 이렇게, 이게 이제 1kg예요. 1kg 보내드리는 건 아니고, 예, 요거 케이스 안에 1kg인데요. 예, 저희가 2kg를 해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예, 그럼 이게 하우스귤이고 당첨자를 뽑을게요.
내가 뽑.
알았어. 유성이가 뽑아. 네, 우리 귀여운둥이 막둥이 유성이가 3명을 뽑을게요. 자, 뽑았어?
두 개 뽑았어.
2명.
하나 더. 그거 펼쳐야지. 네, 몇 번?
12번,
오, 12번.
어우, 12번.
91번,
아니야.
어?
이거 91번 맞아. 91번.
8번.
8번. 예. 유성이 다시 한번 말해줘.
이게 12번이고, 이게 91번, 이게 8번.
네, 12번. 네, 이거 16번 아니고 91번 맞아요. 91번, 이거는 8번 맞습니다. 이렇게 세 분께 이제 저희가 하우스귤을 보내드리고요. 예, 요거는 뭐 홈페이지를 통해서도 공지를 하도록 하겠습니다. 개별로 다 연락이 가니깐요.
예, 뭐 못 받으시거나 뭐 이러신 분은 없으실 거예요. 원하시는 날짜에 저희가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예, 지금까지 관암이었고요. 예, 하우스귤 당첨자 발표를 했습니다.
관함 뉴스.